오늘은 내륙 곳곳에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. 지금 우리 지역 대부분 안개로 뿌연 하늘을 보이고 있는데요. 안개의 초미세먼지 농도까지 짙습니다. 오전 여섯 시 기준 가장 수치가 높은 곳은 보령시 대천동으로 오십구 마이크로그램, 그 밖에 대전 대덕구 읍내동이 사십사, 세종시 아름동은 사십 마이크로그램입니다. 대기 정체로 오전에는 이렇게 먼지 농도가 높아 공기가 꽤 탁하겠습니다. 한낮에는 다시 더위가 기승을 부립니다. 자외선이 강하고 오존 농도가 짙어지겠고요. 한낮 기온 대전과 부여는 삼십 도, 그 밖에 공주 삼십일 도, 천안 이십구 도 예상됩니다. 다만 우리나라 월드컵 첫 경기가 열리는 저녁에는 다소 선선하겠습니다. 내일은 오늘보다 구름량이 많겠고 오전까지는 공기가 탁할 것으로 예상되고요. 아침 최저 기온은 계룡은 십육 도, 그 밖에 천안 십칠 도, 대전 이십 도, 한낮에는 대전과 천안 이십팔 도, 계룡 이십육 도 등 오늘보다 이 도에서 삼 도가량 내려가겠습니다. 당분간 한낮 기온 삼십 도 안팎으로 더운 날씨 계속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